안녕하세요, 꿀단지PD입니다. 14인치 태블릿을 하나 들고 있습니다. 덩치가 작지 않은 제가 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 태블릿이 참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태블릿의 이름은 태클라스트 T70으로 해외 직구 시에 관세를 내지 않는 150달러 아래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하드웨어가 좋은 것은 아니지만 14인치 이상의 태블릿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선택지가 워낙 없다 보니까 해외 직구로 구매를 고려할 만한 대상은 충분히 됩니다. 다만 해외 직구의 특성상 가격 변동이 심한 편이라서 150달러 아래일 때 구매할 만한 가치가 생깁니다. 원화로 계산하면 대략적으로 21에서 22만원 정도까지는 살만합니다. 살만한 제품인지 결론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생긴 모습부터 보면 평범합니다. 가로 32.5cm, 세로 21.4cm의 크기가 남다르긴 하지만 디자인은 평범한 태블릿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14인치 태블릿이 얼마나 큰지 감을 잡기 위해서 11인치 샤오신패드 프로 GT를 겹쳐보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화면의 크기는 대각선 길이가 기준이라서 11인치와 14인치가 수치상은 27%가 차이가 나지만 면적으로 계산하면 약 62%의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큰 샤오신패드 프로 12.7 202를 겹쳐봐도 은근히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나기 때문에 14인치 태블릿을 찾는 수요가 생깁니다. 14.6인치인 갤럭시 S11 울트라가 팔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물론 테클라스트 T70은 베젤이 두꺼운 편이라 화면 크기에 비해서 조금 더 크고 두께도 요즘 트렌드보다는 더 두꺼운 8.6mm입니다. 무게 역시 약 887g으로 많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LTE 유심을 사용할 수 있는 태블릿이지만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은 아니고 집이나 사무실 등 한 장소에 놔두고 사용하기 괜찮은 태블릿입니다. 테클라스트 T70은 크고 무거운 편이라서 주로 거치대를 사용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태블릿용으로 나오는 거치대는 조금 작은 편이라서 노트북용으로 나오는 거치대가 조금 더 잘 맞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거치대는 평소에는 접어서 놔뒀다가 필요할 때 펼쳐서 사용하는 노트북용 거치대로 자유롭게 회전까지 가능해서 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는 지금 보는 제품처럼 회전식은 아니더라도 제품을 충분히 넓게 받치는 거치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테클라스트 T70에는 저렴한 기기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헬리오 G99AP가 탑재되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AP는 아니지만 엔트리급 기기에서 그나마 최소한의 역할은 해서 저렴한 기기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를 보면 실사용 환경에서의 성능을 다방면으로 테스트하는 긱벤치 6와 GPU의 성능을 자세히 확인 가능한 3D마크 모두 점수가 낮습니다. 실사용을 해보면 저렴한 태블릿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반응 속도가 빠릿빠릿하지 않고 화면 전환이나 앱 구동 시 약간의 버벅거림이 있기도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8인치 태블릿에서 헬리오 G99AP가 발휘하는 성능보다 체감상 조금 더 느리고 버벅거림도 조금 더 있습니다. 같은 AP라도 커버해야 되는 면적이 넓어지면 체감 성능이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태블릿을 사용하다 보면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고 해도 성능에 대한 아쉬움은 계속 남습니다. 성능에 대해 정리를 하면 대화면을 이용한 영상 시청, 웹툰 보기 등의 콘텐츠 소비, 웹서핑 등의 아주 기본적인 목적으로 필요한 분들에게만 적합합니다. 이어서 높은 성능은 아니지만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면 throttling 없이 98에서 99% 이상으로 성능 유지가 되고 이때 발열은 30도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쾌적합니다. 램과 저장 장치는 LPDDR4X 8기가 램과 UFS 2.2 256기가로 가격대를 고려하면 준수한 편입니다. 헬리오 G99AP를 받쳐주기에는 충분한 수준으로 저장 용량이 인색하지 않은 것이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micro SD카드 슬롯이 있어서 최대 1테라까지 용량 확장이 가능합니다. 태클라스트 T70이 눈길이 가는 이유는 14인치 화면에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저렴한 가격에 14인치대 태블릿을 찾는 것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쓸만하니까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월드 시리즈를 테클라스트 T70으로 보기도 했는데 화면이 크니까 보는 맛이 납니다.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 옆에 갤럭시 Z 플립 7을 펼친 상태로 놔뒀습니다. 14인치 IPS LCD 디스플레이는 화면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162ppi의 1920 곱하기 1200의 FHD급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주사율은 가장 기본인 60Hz만 지원합니다. 화면 밝기는 실측 기준 최대 402니트입니다. 베젤이 다소 굵은 편이라 몰입감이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유튜브 영상은 재생 옵션에서 1440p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등 OTT는 OTT에서 지원을 한다면 FHD 재생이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리고 저렴한 태블릿에서 시야각이 구린 경우가 종종 있는데 테클라스트 T70의 시야각은 양호해서 상하좌우 어떤 방향에서 바라보더라도 정면에서 보는 것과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으로 진행된 영상을 계속 보고 있는데 조금은 물이 빠진 느낌이 들고 선명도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색 재현율이 NTSC 45%, sRGB 65%로 낮기 때문인데 고가의 스마트폰을 보다가 바로 보면 차이가 조금 더 체감됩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오디오입니다. 스피커의 개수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닌데 테클라스트 T70의 쿼드 스피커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쿼드 스피커 덕분인지 공간감이 훌륭한 편이고 소리의 선명도도 깔끔합니다. 다만 음역대별 강약의 차이가 심한 편이라 중고음은 들을만한데 저음은 많이 약해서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태블릿은 3.5mm 오디오 잭이 있어서 유선 제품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한 장소에 놔두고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저렴하면서 음질이 좋은 유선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사용하는 것이 잘 어울립니다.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유선이 걸리적거리지 않거든요. 무선 음향기기가 주류라고 해도 이렇게 유선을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있는데 안 쓰는 것과 없어서 못 쓰는 것은 분명히 다르죠. 오디오에 이어서 1000mAh 대용량 배터리를 살펴봅니다. 유튜브 4K 영상을 최대인 1440p로 설정하고 화면 밝기 100%로 무한 재생하니까 5시간 40분이 지나면서 꺼졌습니다. 배터리 용량을 생각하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 저가형 AP의 전력 사용 효율이 그다지 좋지 않은 점과 14인치 화면 크기를 400니트 화면 밝기로 계속 사용한 것을 고려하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어서 충전은 18W를 지원하는데 1시간 30분이 지났을 때 57%를 충전했고 90%를 채우는데 2시간 36분, 완전 충전에 약 3시간 3분이 걸렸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크고 충전 속도는 느려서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이 아쉬운 점입니다. 태클라스트 T70의 대표적인 두 가지 특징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14인치 대화면과 LTE 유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휴대하기 좋은 태블릿은 아니라서 LTE 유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확 와닿지는 않지만 가능하다는 것 자체로 장점이 됩니다. 유심 사용이 가능한 대화면 태블릿을 찾는 수요가 많지는 않아도 분명히 있습니다. 캠핑장과 같은 야외 사용하기도 좋고 항상은 아니더라도 특별한 목적을 위해 가끔 들고 나가서 사용하는 것은 괜찮거든요. 저가형 태블릿이 성능이 좋으면 와이파이만 사용 가능한 게 일반적이라서 테클라스트 T70이 선택받을 수 있는 틈새가 존재합니다. 테클라스트 태블릿이 시장에 나온 지 15년 정도 되었는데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그다지 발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순정 상태의 안드로이드 OS에 아주 살짝 손을 댄 형태로 태블릿의 필수 기능처럼 여겨지는 두 번 두드려 화면 끄기나 켜기 모두 없는 것이 아쉬운 가운데 듀얼 화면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화면 분할 메뉴, 필요한 앱을 쉽게 꺼낼 수 있는 측면 사이드바와 하단 taskbar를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어차피 성능이 높지 않고 대화면으로 영상 시청 등의 콘텐츠 소비를 목적으로 하니까 많은 기능이 필요한 것은 아니라서 세련되지는 않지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그 밖에 지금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내용들을 짧게 정리하면 블루투스 5.2, 와이파이 5를 지원하고 자이로, 방향, 중력, 조도, 근접, 홀 센서, GPS를 탑재했습니다. 엔트리급 제품임에도 이상하리만큼 센서는 풀옵션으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1300만 화소, 전면 800만 화소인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는데 그다지 쓸만하지 않아서 분석할 가치가 없습니다. 기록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촬영하는 용도로 급하면 사용은 하겠지만 한두 번 써보면 손이 더 이상 가지는 않을 겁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14인치 태블릿 테클라스트 T70의 성능과 특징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150달러에 맥시멈 20만원 내외로 구매할 수 있다면 충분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20만원 중반대 이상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만족할 만한 가격을 찾기 어렵고 온라인 마켓에 프로모션을 찾아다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혹시나 좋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프로모션 정보를 알게 되면 해당 정보를 고정 댓글을 이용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별다른 내용이 없으면 별다른 프로모션이 없다는 얘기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